예랑 친구들 안녕! 오세형 전도사님이에요. 친구들, 유튜브에 올라오는 영상들 잘 보고 있죠? 다들 잘 보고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오늘은 우리 친구들과 말씀을 나누려고 해요. 오늘의 말씀은 창세기 18장 32절이에요. 전도사님이 읽어줄게요. 아브라함이 또 이르되 주는 노하지 마옵소서. 내가 이번만 더 아뢰리이다. 거기서 10명을 찾으시면 어찌하려 하시나이까? 이르시되 내가 10명으로 말미암아 멸하지 아니하리라. 전도사님, 전도사님, 근데 거기서 10명을 찾는 게 무슨 말이에요? 역시 우리 예랑 친구들 대단해요. 오늘 우리가 한 구절만 읽었지만 사실 그 앞에 내용을 함께 봐야 해요. 이제부터 그 이야기를 들려줄 테니까 잘 들어봐요. 소돔과 고모라라는 곳이 있었어요. 이곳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악하고 죄를 많이 지은 곳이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소돔과 고모라를 없애려고 하셨어요. 이 사실을 알게 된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말했어요. 하나님, 그곳에 의인들도 있을 텐데 악인들 때문에 그들도 벌하실 건가요? 그 성에 의인 50명이 있어도 그곳을 벌하실 건가요? 이런 아브라함의 말에 하나님은 의인 50명을 찾으면 벌하지 않겠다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아브라함은 한 번 더 물어봐요. 근데 만약에 45명을 찾으면요? 하나님은 45명을 찾아도 벌하지 않겠다고 말씀하셨어요. 아브라함은 또 물어봅니다. 하나님, 40명을 찾으면요? 그리고 하나님은 40명을 찾으면 벌하지 않겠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아브라함은 후에 또 30명을 찾으면 어떻게 하실 건지, 20명을 찾으면 어떻게 하실 건지 물어봐요. 그리고 하나님의 대답은 30명을 찾아도 20명을 찾아도 벌하지 않겠다고 말씀하셨어요. 아브라함은 마지막으로 하나님께 여쭤봅니다. 하나님, 진짜 마지막으로 여쭤볼게요. 만약에 10명을 찾으면 어떻게 하실 건가요? 하나님은 10명을 찾아도 용서하겠다 말씀하셨어요. 오늘 본문에서 찾는 10명은 바로 의인이었어요. 소돔과 고모라에는 과연 그 의인 10명이 있었을까요? 안타깝게도 그 성경을 읽어보면 그곳에는 10명의 의인도 없었어요. 그래서 소돔과 고모라는 결국 하나님께 벌을 받게 돼요. 하나님께서는 소돔과 고모라에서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10명의 사람을 찾으셨다면 하나님은 아브라함과의 약속을 지켜 그곳을 멸하지 않으셨을 거예요. 바라는 것은 우리 예랑 친구들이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이 되길 바래요. 자, 그렇다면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 친구들의 생각을 밴드에 올려주세요. 우리 친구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